분위기는 바닥 살짝 나온 듯한데요.
그렇죠. 분위기가 살짝 바닥 느낌도 좀 나고 전반적으로 현물에도 좀 매수세가 붙고 있습니다. 애플은 양전빔을 <laughs> 죄송해요. 쏘긴 했는데
나 한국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네가 알아서 들어야 돼.
주식보단 회선은 전업할만해요. 꾸준히 매달 돈 벌 수 있음.
회선이 꾸준히 돈 벌 수 있긴 하죠. 진짜로. 자기만의 소신대로만 매매를 하면 충분히 가능하죠. 아마 전업하시는 분들 비율이 뭐 그렇게 많진 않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업하시는 분들이. 전업하시는 분들 보면은 다 이제 쪼물딱쪼물딱 되는 게 아니라 자신의 그 매매 원칙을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시죠. 5분봉 기준으로 팽이형 캔들로 돌파를 했어요. 주요 저항대 160 라인을 팽이형 캔들로 돌파를 했는데 돌파라고 보기엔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제 팽이형 캔들로 돌파를 하고 약상승을 줬는데 역망치 캔들을 줬죠. 당연한 말이겠지만 애매한 이런 캔들들 얘랑 얘가 나와서 여기서 이제 방향을 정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는 뭐 지지선을 깨면은 일단 여기서 매도세가 일단 유입이 한번 됐으니까 돌파가 되면 좀 하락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당연히 바디와 꼬리가 많이 닿은 2174라인 이 라인을 상승 돌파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뭐 매집이 끝났다고 보고 뭐 상승으로 보는 뭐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면 스위칭을 한다든지 손절 후에 관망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으로 대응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제 월마트의 부정적 가이던스와 카바나의 실적 발표가 경기 불안을 자극하며 시장이 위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소비 둔화 우려가 금융주와 소비주 중심으로 영향을 미쳤는데요. 이런 흐름을 바탕으로 오늘 시장은 보다 신중한 분위기 속에서 대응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옵션 만기일인 오늘 변동성에 <laughs> 주의하며 안전하게 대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화이팅입니다. 아니, 고양이 중독자인가? 다 고양이로 보이네. <laughs> 다 고양이로 보여요. 고양이 중독자 아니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고양이 중독자인데 완전. 어깨 깡패 고양이 아니야 이거. 고양이 하방빔 가나요? 150까지? 어깨 깡패 고양이 형님 나올지. <laughs> 고양이 중독자가 돼버렸네 아주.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5년 기대 인플레이션이 상승했습니다. 소비자 심리지수도 많이 하락했네요. 저는 매도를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평단가는 89.5, 어제 중심값이네요. 어제 중심값에서 매도에 진입을 했습니다.
50에 안전벨트 하나만 걸어 놓을게요. 아, 30라인, 익절이 나갔네요. 일단은 네, 여기서 익절했고 좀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찍고 다시 뭐 하방하는 걸 수도 있겠는데, 아, 장난하냐? 50.5를 찍고 다시금 가버리네요. 아, 홀딩은 잘했는데 MIT를 잘못 걸어가지고 좀 아쉽네요. 매수 한 계약만 진입할게요. 매수 평단가 22,001입니다.
분위기는 바닥 살짝 나온 듯한데요.
그렇죠. 분위기가 살짝 바닥 느낌도 좀 나고 전반적으로 현물에도 좀 매수세가 붙고 있습니다. 애플은 양전빔을 <laughs> 죄송해요. 쏘긴 했는데
나 한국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네가 알아서 들어야 돼.
추가적으로 들어올지 모르겠어요. 한시 캔들에서 들어오는 매수세인지 아니면 롱숭이 꼬시는 매수세인지. 일단 여기서 추가 진입을 좀 해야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두 개를 했는데 라인에서 뭐 한 개 더 하고 910이나 900 라인까지 본다든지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일단 여기서 두 계약은 익절을 하고요. 두 계약은 익절하고 한 계약으로만 좀 이어서 볼게요.
구독요?
와우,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 명 천사예요, 천사. 구독자 빵명 때부터 방송했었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다음 코스는 5,000명이죠. 5,000명 정도는 돼야 이제 해선 방송한다. 뭐 남한테는 말 못하겠지만 <laughs> 어디 가서 주름 좀 잡을 수 있겠네요. 다들 감사드립니다. 구독해주시고 <laughs> 좋아요 해주시고 늘 보러 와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하셔서 이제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제 1,000명까지 올 수 있었네요. 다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onely, I'm Mr. Lonely.